그러니까 이게 아닌데, 내가, 내가 아는 캡슐 커피는 이게 아닌데. 어, 어떡하지? 이렇게 많이 샀는데. 아, 여기 이렇게 써있네. 안녕하세요, 티제이쌤입니다. 이제 곧 장박 시즌이 다가오잖아요. 저도 십이월부터 이제 장박을 시작하려고 예약도 했는데, 장박하기 전에 뭐 일종의 준비물, 어, 올해 동계 장박 때 필요한 제품을 몇 개 주문했어요. 일단은 뭐 광고 아니고 제 돈 주고 샀습니다. 음, 칼이 일단 요거 먼저. 커피를 제가 뭐 매니아까지는 아니어도 네, 제법 즐겨 마시잖아요. 캠핑 가서는 뭐 간단하게 인스턴트 마시기도 하고 드립백 커피 마시기도 하고 가끔 모카포트도 마시는데, 장박은 <laughs> 일종의 주말 별장? 어? 까만색 온 거 아니겠지? 근데 내 집처럼 편안하게 주말 별장처럼 쓰려고 이 캡슐 커피가 아이고, 아무래도 편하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캡슐 커피 머신을 하나 주문했어요. 이게 일리 커피가 또 유명하잖아요. 깜찍하네. 더 비싼 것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었는데 얘로 선택한 이유는 <laughs> 일단 일리 커피 박람회나 캠핑 매장에서 좀 몇 번 봐서 익숙한 탓도 있고, 그리고 하얀색이 이뻐서 이거 어떻게 여기다가 보이시나요? 여기다가 캡슐 넣고 안 닫혀. 그냥, 그냥 힘으로 이렇게 <laughs> 닫는 건가? 약간 이렇게.
이렇게 맞나? 아무튼 흰색이라 이쁘고 이게 표면이 맨들맨 완전 매끈하진 않고 살짝 이 정도 매끈하지. 스티커 붙이면 이쁠 것 같아서. 그리고 약간 각진 모양, 투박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사봤는데 장난감 같네. <laughs> 아, 이렇게 작은 컵 넣을 때는 이렇게 하고 큰 컵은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한 잔 버튼, 두 잔 버튼 있고. 그래서 요거는 아마도 평일에는 제가 집에 가져와서, 아, 이것도 조금, 음, 적응하려면 시간이 걸리겠다. 평일에는 가져와서 집에서 커피 내려 마시고, 그래서 캡슐 커피도 주문했거든요. 주말에 캠핑 갈 때는 또 가져가서 장박지에서 마시고, 이렇게 물 넣고, 물도 많이 들어가네. 음, 그래서 커피 머신을 일단 하나 샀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요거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어요. 작년에 제가 동계장박 할 때 요거 썼었거든요. 선반. 그때 아마 장박지에서 언박싱도 했던 걸로 기억나는데, 아시다시피 뭐 모르시는 분들 계셔서 다시 말씀드리면, 제가 작년도 장박 하다가 화재 사고가 나가지고 장비를 텐트채 그냥 홀라당 태워 먹었어요. 그래서 그때 있던 이런 장비들도 다 타버렸는데, 그래서 요거는 그때 선반 위에 놓고 되게 잘 썼었거든요. 작은 소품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게. 아, 근데 이게 약간 원목이 그때랑은 색깔이 다르네. 좀 커피색으로 진하네. 저는 좀 밝은 내, 내추럴 우드 색상 좋아하는데, 아무튼 요거 괜찮았어서 쉽겟으로, 요거는 쉽겟 이달의 협찬템으로 주문한 건데요. 어, 그때는 이렇게 발에 고무팩을 일일이 제가 껴줬어야 됐었는데 요즘 다 껴줘서 나오네요. 이렇게 선반, 미니 선반 하나 어떻게 하는 거야? 네. 쉽겟 다해줌, 타오바오 다해줌으로, 아이고, 타오바오 다해줌으로 주문을 했고요. 아이고. <laughs> 이렇게 선반, 미니 선반 하나 주문했고, 이게 꽤 마음에 들고, 장박하다 보면은 짐이 많아져요. <laughs> 집에서 이것저것 갖다 놓고 싶은 거 다 갖다 놓고 별장처럼 꾸미는 재미가 또 장박이니까. 그래서 이것저것 물건이 많아져서 뭐 쉘프나 선반, 뭐 키친 테이블, 뭐 그렇게 좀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주문하면서 하는 김에 요거 좀 큰 사이즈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주문했어요. 디자인은 같은데 사이즈만 다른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예, 길이가 한 일 점 오 배, 일 점 오 배보다 좀 더, 두 배 좀 안 되는 그 정도 길이. 예. 얘도 이렇게 삼 단으로 이것저것 뭐 많이 올려놓을 수 있겠죠. 작은 뭐 컵이라든지 이것저것. 그래서 선반 두 개, 이달의 쉽겟 아이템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들 준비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어떻게 접는 거야? 아, 이렇게 살짝 올려서 내리고, 이렇게 선반 두 개 주문을 했어요. 어, 앞으로 이제 장박하려면, 아, 하나 더 있다. <laughs> 잠시만요. 이것도 작년 겨울에 장박할 때 잘 썼는데, 요거, 요거 네이쳐하이크 미니 선반 엄청 큰데 요것도 진짜 자잘한 거 수납하기 좋았거든요. 여기 서랍도, 서랍 안 열려. 아, 안 보여. 네, 서랍도 있고.
이게 살짝 좀 뭐랄까 디테일이나 그런 건 좀 싼 티가 많이 나는데 대신 싸서 요런 거 원목 수납장 이 정도 사이즈 살려면 적게는 막 칠, 팔만 원, 막 십만 원도 넘어가는데 얘는 오만 원 미만? 얼마 했던 뭐 한 삼, 사만 원 했나? 사만 원대 했던 것 같은데 요렇게 어, 요거는 제 돈 주고, 예, 내돈내산으로 주문했고요. 요 선반 두 개만 쉽겟에서 어, 협찬을 받아서 주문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장박 준비, 장박 캠핑 앞두고 제가 주문해본 몇 가지 제품들 오늘 소개해 드렸는데요. 또 앞으로도 장박 준비하는 과정들, 장박에 필요한 그런 아이템들, 장비들 괜찮은 거 있으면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십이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, 캠핑 하실 때 난방 준비 잘 하시고 따뜻한 옷도 잘 챙겨 가시고, 아시죠? 일산화탄소 경보기 반드시 두 개 이상 사서 챙기셔서 즐겁고 안전한 캠핑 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. 자, 이거는 세척을 해서 얼른 커피를 한번 내려볼게요. 저 또 허당짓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캡슐 커피를 주문을 했어요. 이 캐비닛 커피 아시죠? 제 영상에서도 한번 협찬으로 소개해 드렸는데 그때는 이 캡슐 커피는 아니었고, 아무튼 캡슐 커피 검색하다 이 캐비닛 커피 있길래 예전에 협찬도 해주시고 해서 의리 때문에 <laughs> 이걸로 딱 주문을 했거든요. 세 개나? 세 통? 세 가지만? 근데 저 나만 몰랐나? 저만 몰랐나요? 이게 캡슐이 달라요. 모양이. 사이즈가 커. 일반 캡슐보다. 원래 캡슐 커피가 이렇게 두 종 이렇게 달라요? 저는 이번에 이런 거 처음 보거든요. 뭐지? 캐비닛 아메리카노 캡슐 커피잖아. 이게 왜 다르게 생긴 거냐? 이런 전용, 이런 전용이 또 있나? 뭐지? 캐비닛 캡슐 한 개를 사용하여 이 단계로 추출한, 잠깐만, 이게 뭔가 에스프레소, 필터 커피, 그러니까 이게 아닌데, 내가, 내가 아는 캡슐 커피는 이게 아닌데. 어, 어떡하지? 이렇게 많이 샀는데. <laughs> 장박하면서 집에서도 마시려고 이렇게 많이 샀는데. 아, 여기 이렇게 써있네. 돌체 구스토 호환용. 돌체 구스토가 뭐야? 뭐 또 달라? 아씨, 이, 이, 이 커알못이라니까. 뭘 아나. 그냥 캡슐 커피면 다 돌체 구스토 호환용. 돌체 구스토는 또 당체 돌체 구스토는 또 뭐냐고. 아, 참. 혹시 <laughs> 돌체 구스토 호환용 머신 가지고 계신 분은 <laughs> 댓글 달아주세요. 보내드릴게요. 아이고, 저는 하나 더 사? 돌체 구스토 호환용? 검색해봐야겠네. 아, 참. 아, 참. 커피 좀 한 잔 마셔볼랬더니 어렵네.